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OEM 제조로 인정받는 핵심 기준이 있어요. 내 브랜드, 내 제품 디자인하고 기획해서 팔고 있는데 내가 직접 만들지 않아요. 그런데 제조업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 요새 많이 받는데, 특히 이제 도소매분들이 이제 공장을 가지기는 부담스럽고 제조를 하고 싶으셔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받을 수 있죠. OEM 제조라고 하는데 이 OEM 제조로 인정받는 4가지 핵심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우리 디자인이랑 상표권 기획을 내가 소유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게 전부 우리 회사 거, 내 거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제품의 주인이어야지 OEM 제조업으로 인정이 가능해요. 두 번째로는 브랜드도 내 이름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제품에 찍힌 게 딴 회사 거면 우리가 제조가 아니겠죠. 로고랑 브랜드가 우리 회사의 이름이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요 컵에 미래비즈의 로고랑 이름이 바뀐 컵이면 우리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이 다른 회사 로고 붙어 있는데 이게 우리 거다라고 하면 이상하겠죠. 세 번째로는 AS도 우리가 해야 됩니다. 당연한 거죠. 우리 회사 제품을 누구한테 책임지라고 할 거 아니잖아요. 당연히 내가 책임져야 되겠죠. 사후 관리까지 다 해야지 OEM 제조업으로 인정되니까 꼭 알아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실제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내가 구매한 원재료로 생산이 돼야 합니다. 배송을 시켜서 공장으로 보낸다고 해도 구매자는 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OEM 제조업으로 인정받는 4가지 방법을 말씀드렸는데 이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제조업으로 인정받고 세금 혜택, 정책자금, 그리고 지원금까지 다 챙기시길 바랄게요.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서 문의주세요. 사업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